감상하시겠습니다. 한국의 관문 김포국제공항입니다. 여객기가 활주로로 접어들어서 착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바로 활주로에 착륙하기 직전입니다. 네, 네, 지금 막 착륙했습니다. 지금이 여덟 시 야경이라서 지금 바닥에 희미하게 좀 볼 수가 없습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여덟 시쯤 됐습니다. 여기 보이는 것이 김포국제공항 활주로입니다. 저 멀리 봉긋 보이는 산이 인천 계양산입니다. 오늘 남은 시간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